문제는 원가를 구하는 문제니까 원가를 X라고 놔야 돼. 원가를 X라고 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가랑 정가랑 뭐 할인된 정가 이런 것들 있잖아. 자, 여기서 보면은 원가에 30%의 이익을 붙였대잖아. 그러면은 원가에다가, 응? 원가에다가 원가의 30% 이렇게 이익을 붙여야 돼. 됐지? 이게 정가야. 근데 정기 세일 기간에 정가에서 2,000원을 할인을 했대. 잘 안 팔렸나 봐. 그래서 할인된 정가가 있겠지. 할인된 정가. 그러면은 x 플러스 100분의 30x라는 정가에서 2,000원을 할인을 해야 되잖아. 맞지? 자, 이렇게 되는 게 지금 원가, 정가, 할인된 정가인데, 이제 이익을 계산을 해야 돼. 이익. 그럼 이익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할인된 정가가 내가 판매 가격이니까 여기에서 원가를 뺄 거야. 원가를 뺀 게 이익이거든. 근데 그 이익을 이제 정보를 알려주고 있어. 원가의 10% 이상의 이익을 얻었대. 원가가 X니까 여기다가 100분의 10을 곱하는 게 원가의 10%지? 근데 원가 10% 이상이니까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다가 풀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뭐 여기는 이제 X 제거하고 뭐 100 곱하고 풀면 되겠네. 이것까지 알려줄게. 원가가 3,000원인, 자, 그러면 원가가 3,000원이겠네. 근데 정가를 얼마 하냐고 하잖아, 정가. 그래서 정가를 모르니까 X라고 놔야 되겠네. 근데 10%를 할인해서 팔았대. 할인된 정가겠지? 10% 할인을 받았으니까 90%의 가격일 거 아니야? 그러면 정가의 10% 할인이니까 정가에다가 90%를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된 게 할인된 정가거든. 자, 그러면 이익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익은 100분의 90x에서 빼는 거야. 원가를 빼야 되겠지. 이게 이익이겠지. 근데 원가의 20%, 원가가 이제 3,000원이니까 3,000원에 100분의 20의 이상 이렇게 얻어야 된대. 그래서 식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문제 풀면 되는 거야. 알겠니?
이어폰을 원가에 5,000원의 이익을 붙였다잖아. 원가를 모르니까 한번 봤더니 원가를 구해야 되는 문제네. 그래서 원가를 X라고 둘 거야. 그러면 정가는 이제 바로 쓸 수 있지. X에다가 5,000원 붙이면 되네. 됐니? 근데 이 이어폰에 정가의 20%를 할인했다니까 할인된 정가 있지. 그러면은 괄호를 꼭 이렇게 해줘야 돼. 왜냐면 정가의니까. 정가의 괄호 해달라고 하는 거잖아, 지금 여기서. 그러면 20% 할인하면 80%지. 그러면 100분의 80 했지. 그러면 이익은 이제 어떻게 계산하냐면 할인된 정가에서 100분의 80 한 다음에 원가를 빼야 되겠지. 원가를 뺐더니, 자, 그러면 이게 이익인데 손해를 안 보려면 이익이 0원부터 시작하겠지. 그러면은 0원보다 이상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손해는 안 봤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면, 이익이 마이너스면 손해를 본 거잖아. 0부터 가능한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하면 돼. 자, 이거는 집 앞에 문구점이 있어. 집 앞에 바로 문구점이 있나 봐. 근데 여기서 사면은 900원인데 할인점에 갔을 때는 700원인가 봐. 얘가 싸긴 싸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좀 안 좋은 점이 있겠지. 먼가 봐. 그래서 왕복 교통비, 왔다 갔다 하는 교통비가 있대. 그게 1,400원이래. 그러면은 볼펜을 몇 자루 이상 살 때 유리한다 하냐 물어보는 거니까 여기서 그냥 볼펜을 X개 산다고 하면은 900X가 들겠지. 그 다음 여기서는 700X긴 하지만 교통비가 들어야 되잖아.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부등호 할 때 중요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유리하다라는 건 만약에 가격이 같으면 유리한 게 아니야. 얘는 유리한 게 아니잖아. 가격이 같은 거니까. 그러면 언제 유리해? 얘가 가격이 작을 때겠지. 가격이 얘보다는 작아야 유리한 거잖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얘 보면은 옷가게에서 한 장에 6,000원으로 산대. 근데 구입 가격의 5%를 할인해 준대. 근데 구입 가격에서 3,000원을 할인해 주는 쿠폰이 있어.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겠지. 자, 5%랑 3,000원 할인하는 걸 한번 써보자고. 만약에 내가 6,000원짜리를 X장 샀어. 그래가지고 3,000원 할인받으면 얘는 계산하기 편하겠지? 됐니?
그 다음에 얘는 6,000원짜리를 X개 산 다음에 5% 할인 받는 거잖아. 그럼 95%겠지. 그래서 100분의 95라고 쓰면 되겠지? 그럼 5% 할인 받은 거잖아. 그런데 5% 할인 쿠폰을 사용하는 것이 유리하냐니까 이게 가격이 더 작아야 좋은 거잖아. 그래가지고 얘가 가격이 작다 이렇게 해가지고 풀면 되는 거야. 됐니? 둘 다 식 한번 세워봐. 얘 한번 보면은 자유이용권을 하면은 계속 탈 수 있는데 입장권을 사면은 놀이기구 3회는 무료고 3회 초과 시 1회 탈 때마다 2,000원이래. 그러면은 놀이기구를 몇 회 이상 탈 경우가 놀이기구 타는 횟수를 X번이라고 하자. 됐지? 근데 이걸 이렇게 X라고 놔도 되고 다른 걸 X라도 놔도 되거든. 근데 이거는 얘를 X라고 하는 것보다 다른 걸 X라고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초과시니까 X, 초과하는 횟수를 X 횟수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놀이기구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얘는 27,000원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총 금액이. 그 다음에 여기는 1,500에다가 아니 15,000원에다가 초과할 때마다 2,000 X 이렇게 되겠지. 가격이. 그러면은 최종적인 이 몇 회냐면은 3 플러스 X가 되는 거야. 이미 세 번 탄 거잖아. 그래가지고 어느 것이 더 이용하는 게 유리한 것인지, 아니, 자유이용권을 이용하는 게 유리하려면 얘가 가격이 싸야 되겠지? 그럼 이렇게 해서 풀면 되겠지. 이해해? 그래서 x 구한 다음에 최종적인 x 플러스 3을 찾는 거야. 여기서 이 추가적인 횟수를 x로 놔도 되지만 이게 좀 헷갈린다 싶으면 내가 그냥 최종 타는 횟수를 x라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타는 횟수는 x-3개겠지? 그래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15,000원에다가 x-3 횟수 나오는 거고 곱하기 2,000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27,000원 이렇게 잡고 얘가 가격이 작다 해서 x 구해버리면은 따로 x 플러스 3 안 구해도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으니까 두 가지로 풀 수 있되 내가 편한 걸로 선택해서 풀면 돼. 알겠지? 그 다음에 휴대전화 요금 같은 건데 이거는 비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려면인 거야. 그러면은 얘는 기본 요금이 좀 다르지. 그래서 지금 보면은 A 요금제는 35,000원이야. 35,000원에다가 초당 통화요금이 1이니까 X 곱하기 1 하면 되겠네. 그 다음 얘는 20,000원. 하나, 둘, 셋, 넷 곱하기 3 곱하기 X 이렇게 되겠지. 3X. 그러면은 B가 유리해야 되니까 B가 가격이 작아야 되겠지. 그래서 이제 풀면 되는데 지금 X는 뭐였냐면은 초야, 초. 만약에 답이 나왔을 때 숫자가 크면은 초이기 때문에 분으로 바꿔줘야 최종적인 답이 나오는 거야. 왜냐면 몇 분 미만이냐니까. 알겠지? 이렇게 해서 풀면 돼. 20명 이상의 단체 관람객은 이렇게 내면서 30% 할인해 주는 거잖아. 근데 20명보다 작으면 할인을 안 해줘. 그래서 20명, 몇 명 이상이면은 이거 사는 게 유리하냐니까 X명이라고 해보자. 그러면은 5000 X는 이거 그냥 할인 안 받고 하는 가격이지. 그 다음에 몇 명 이상이면 여기서는 20명 이상, 20명 아니지. 잠깐만. 20명일 때 가격은 얼마겠어? 20명이면 20 곱하기 5,000원 되겠지? 그 다음에 100분의 70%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X명이 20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20명짜리로 그냥 하겠다는 거지. 근데 얘가 유리한 상황이 있을 거야. 그럼 얘가 가격이 작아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비교해보면 되겠지? 이해했니? 그럼 얘는 한번 풀어볼게. 우선 양변에, 아니 우선 여기 0부터 뜯자. 그 다음에 양변에 5천이 똑같이 있으니까 5천, 5천 이렇게 나눠줘도 돼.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0 떼면은 x가 14보다 크면은 되겠지. 그래서 몇 명 이상이면, 얘 15명 이상이면 20명의 단체권에 사는 게 유리하다 이거야. 알겠지? 지금 한 사람당 2,000원이래. 근데 40명 이상일 때는 1,500원으로 할인해 준다니까. 내가 아직 40명은 안 됐지만, 응? 조금 애매하지만 40명짜리로 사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 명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그걸 X를 지정을 해주고, 한 사람당 그냥 2,000원을 냈을 때는 2000X겠지? 그 다음에 우리가 40명은 아닌데 40명으로 지금 입장권을 사는 거니까 이렇게 40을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얘가 작다고 해줘서 x 풀면 되겠네. 그럼 이럴 때는 공이 여기도 두 개 있고 여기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양변 제거하고 공 하나 있으니까 여기도 제거한 다음에 2도 약분해줘서 2하고 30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빨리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 그 다음에 지금 574번은 얘랑 그냥 완벽하게 똑같은 것 같아. 그래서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사다리꼴 이런 도형 나왔으니까 꼭 사다리꼴을 그려주는 게 좋아. 그냥 빨리 그려버려. 사다리꼴 나왔을 때. 이거를 망설일 때 더 오래 걸리니까. 윗변의 길이가 4고 높이가 9래잖아. 그럼 높이도 이렇게 해서 9를 표시를 해놨어. 근데 구하라는 거 보니까 아랫변이래. 됐니? 그래서 이제 식을 쓰면 되겠지. 저번에 사다리꼴 넓이 공식 알려줬으니까 윗변이랑 아랫변 이렇게 더하고 곱하기 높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한 게 넓이잖아. 넓이가 54보다 이상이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이렇게 됐을 때 뭐 양변에 2 곱해서 이거 없애는 방법이 있잖아. 그럼 양변에 2 곱해서 곱하기 2 이렇게 써주면 되지. 그 다음에 양변에 9분의 1 곱해가지고 이렇게 약분하는 방법도 있어. 6. 그러면 4 플러스 x는 12 나오니까 x는 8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리고 얘까지 해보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됐을 때 이런 거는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 우선은 모든 길이가 0보다는 커야 돼. 그래서 x도 0보다 크고 x 플러스 2도 0보다 크고 x 플러스 5도 0보다 커야 되겠지, 우선. 이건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 체크를 하는 거고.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 있어. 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은 이 세 개 중에 가장 큰 게 있단 말이야. 이 가장 큰 게 나머지 두 개 더한 것보다는 작아야 돼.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더했지. 나머지 두 변 더한 것보다는 작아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x의 범위를 구한 다음에 나머지들을 찾으면 되는 거야. 얘는 근데 지금 여기가 크게 의미가 없는 애들일 것 같아. 이 문제는. 뭐 나중에 좀 더 어려운 문제 풀면은 그거 가지고 풀면 되거든. 577번 같은 문제는 직사각형을 먼저 그려놓고 가로의 길이가, 자, 뭘 묻는 문제냐면은 세로의 길이를 물어보니까 세로를 x라고 놓는 게 좋겠지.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30 더 길다니까 얘는 x 플러스 30이라고 써주면 좋겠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200 이상이 돼야 된다니까 x도 두 개 있고 x 플러스 30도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가로 세로를, 자, 얘는 세로, 얘는 가로지. 두 개를 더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줘서 그러면 얘가 둘레가 나오잖아. 그럼 얘가 200 이상이, 200 이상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x를 구해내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내각의 크기의 합이 900보다 작은 다각형이 아닌 것은, 육각형을 한번 그려보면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삼각형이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고, 자, 육각형일 때는 4개. 그 다음에 만약에 오각형이면은 삼각형을 했을 때 하나, 둘, 세 개가 나오니까 지금 삼각형이 몇 개가 나오냐면은 n각형일 때는 n 빼기 2개의 삼각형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180을 곱하면은 여기 삼각형의 각의 총합이 나오기 때문에 내각의 크기의 합이라는 공식이 이렇게 형성이 돼. 그래가지고 얘가 900보다 작아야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거든. 이거는 n각형을 그려본 다음에 유추를 하면 되는 거야.